음, 두 개의 어, 그 변수 간의 회귀식을 구하는, 일반적으로 우리가 이제 회귀식이라고 한다면 회귀식이라고 한다면은 단순 회귀 분석을 생각했을 때에 x와 y와의 관계고 x가 y에 영향을 주는 거, 뭐 단순하게 회귀 분석을 시행한다면은 회귀 계수와 절편인 그 상수항이 음, 산출이 되고, 혹은 우리 회귀계수를 구하는 이제 공식에 따라서 구할 수가 있지만은 단순하게 뭐 이렇게 평균과 표준 편차나 상관관계수만 갖고선도 충분히 회귀식, 그러니까 단순 회귀 분석인 경우에는 이제 가능하다 이런 얘기겠죠. 우리가 회귀식이라고 하면 바로 이렇게 얘가 이제 절편인 상수항이 될 것이고 얘는 회귀계수가 될 것이고, 예를 들어서 이제 이렇게 구매 행동이 y이고 x가 만족도일 때에 음, 어떻게 구할 수 있는가? 예시 데이터에서 살펴본다면은 얘가 이제 x가 되고 얘가 y가 되는데 평균은 칠 점 오, 오 점 이고 이제 표준 편차는 요렇게 요렇게 나오고 있는데, 여기서 사용하는 표준 편차는 어, 엔 마이너스 일로 나누는 것이 아니라 n으로 나눠야 하고, 그래야 이제 그 산출된 회귀계수와 동일한 값을 얻을 수가 있다는 거죠. 음. 우리가 이제 여기서 보고 있는 것은 이제 이 데이터가 이제 모집단이라고 생각을 하고 어, 보고 있기 때문에 이제 엔 마이너스 일이 아니고 n을, n으로 나누어서 회귀계수를 표준 편차를 구해줘야 한다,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이 산출된 이러한 값들, 그 다음에 상관관계수, 이러한 값들을 통해서 회귀계수는 다음과 같이 계산한다. 일단은 어, x 표준 편차인 그 독립변수의 표준 편차는 분모, 종속변수의 표준 편차는 분자, 그리고 나서 상관관계수를 곱했을 때 곱하면 어, 비 영, 비일이 나오고 영 점 오칠오. 그럼 이것만 갖고 있다면은 당연히 상수항인 절편은 우리가 회귀선은 x와 y의 평균은 당연히 지나는 그 한 점, x와 y 평균의 한 점은 꼭 지나기 때문에 얘를 대입한다면 충분히 이 절편을 구해낼 수가 있겠죠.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영 점 팔팔팔이라고 하는 값을 얻을 수 있죠. 실제로 분석을 해본다면, 실제로 분석을 했을 때에는 값이 소수점이 약간 달라지기는 해도 영 점 팔팔사와 영 점 오칠오 값이 나온다는 것을 얻을 수 있습니다.